안녕하세요. 오늘 체인링크와 관련된 매우 중요하고도 좋은 희소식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급하게 마이크를 켰습니다. 여러분들 체인링크 지금 너무 좋죠. 예, 너무 지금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고, 물론 이게 체인링크 혼자만의 어떤 힘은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좀 조정장을 겪고 있긴 하지만 지금은 조금 분위기가 좋은 그런 상태고, 역시나 기술력과 시장성을 가진 체인링크가 그런 어떤 흐름들을 흐름에서 비껴나지 않고 제대로 그 흐름을 타면서 상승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체인링크가 최근 뭐 좋은 소식이 많았죠. 특히 솔라나랑 베이스, 예, 이렇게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해주는 CCCIP, 체인링크의 아주 독보적인 기술이죠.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서로 연결해서 하나의 블록체인인 것처럼 쓸 수 있게 하는 CCIP 체인링크의 기술을 적용해서 솔라나 블록체인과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 블록체인인 베이스 블록체인을 하나로 연결시켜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알트코인 시장의 유동성이 더 많아질 수 있는 그런 전기를 마련해 줬었고요. 또 하나는 ETF 출시가 됐는데, 예를 들면 시총이 더 큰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자본 순유입이 0이었는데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바로 6천만 달러라고 하는 엄청난 자본이 순유입이 되는 그런 아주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덧붙여져서 또 좋은 소식 두 가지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하는 건데요. 그건 뭐냐면 첫 번째로는 마스터카드가 체인링크를 활용해서 암호화폐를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그런 디바이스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런 디바이스가 어떻게 가니까 암호화폐 거래소를 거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마스터카드 그 자체의 거래 카드를 가지고 바로 그냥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는 거죠. 그게 가능한 거는 체인링크에 마찬가지입니다. CCIP, 예, 서로 다른 블록체인 내지는 블록체인과 비블록체인 간의 어떤 자산 이동이나 매매 행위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러면서도 이것이 흐트러지지 않고 블록체인의 원장에 정확하게 기록되고 보관되고 보호되는 것. 이런 기술이 이제 CCIP 기술인데, 이 기술을 또 다시 활용해서 가장 큰 결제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죠. 마스터카드가 체인링크를 통해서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시장을 열어 제꼈고요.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체인링크가 계속 사용성이 확대되는 거죠. 시장에서의 실사용성이 확대되면서 체인링크의 가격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전기를 마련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체인링크가 계속 시장을 넓혀나가고 체인링크의 실사용을 실제로 확대시키는 그런 좋은 어떤 기술적 진보들을 계속적으로 연이어서 내어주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요. 또 하나 공유할 거는 비트와이즈가 지금 이제 막 출시하는 지수형 ETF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뭐 예를 들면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등등의 솔라나 등등의 암호화폐가 뭉쳐져 있는 것 10개 정도 뭉쳐져 있는데, 여기에 체인링크가 약 6% 정도의 지분으로 참여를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난번에 ETF는 체인링크만의 독자적인 ETF였다면 지금은 암호화폐 시장을 대표하는 10개의 암호화폐를 묶은 지수형 ETF의 대표 주자로서 체인링크가 포함됐다는 거죠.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체인링크가 기관이나 기업들의 사랑을 받고 투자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사용성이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아주 큰 결정적 계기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체인링크 요즘 잘 나가는 모습인데 이런 모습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재단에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제대로 보는 것도 중요하고 또 거시경제 상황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고 매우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사실은 이 모든 거를 무시하더라도 재단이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은 이 암호화폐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모두 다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과장을 하면 오히려 암호화폐를 통해서 돈을 제대로 버는 사람들은 물론 차트도 보고 거시경제도 보고 하지만 가장 일차적으로 핵심적으로 보는 게 그 암호화폐를 발행한, 제작하고 있는, 공급하고 있는 재단의 정책과 재단의 상황들을 보거든요. 재단의 어떤 정책들만 봐도 우리들은 이 암호화폐 투자를 통해서 막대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그중에서 우리가 많이 보려고 노력하는 것들은 락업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그리고 락업의 해제에 관련된 것들이에요. 재단이 얼마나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를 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지를 깨닫고, 그 다음에 특히 만약에 우리가 암호화폐를 투자함에 있어서 재단에 무엇을 봐야 되는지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짤막하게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단 락업 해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요. 이제 락업 해제라고 하는 거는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매도할 수 없도록 물량을 잠가두는데 이거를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는 걸로 의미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락업 해제 이후에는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점은 락업 해제 직전의 모습입니다. 락업 해제 후에는 대부분 급락이 오거든요. 그렇지만 그 전에는 대부분 가격의 급등이 연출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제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가야지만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충격적인 건 이걸 위해서 재단이나 프로젝트 측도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거죠. 실제로 리플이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의 락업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기 위한 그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었고 이게 발각이 된 적이 있습니다. 물론 본인은 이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볼 때 사실은 이미 알 사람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 때문이에요. 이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지, 어떤 보상 개념의 수익을 줘야 추가적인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초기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2차, 3차 투자자들을 모집하기 위해서는 이런 초기에 부풀리기, 뻥튀기가 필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락업 해제 전에 락업 일정에 맞춰서 매수 타점을 잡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대두되는 겁니다. 이 락업 해제 후에는 급등 후에 급락 패턴이 옵니다. 이제 그러기 때문에 락업 해제 전에 매수를 해야 되고 락업 해제 후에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이래야지 이제 엄청난 수익이 가능해지는 건데요. 제가 특정 경로를 통해서 이 재단 측의 어떤 락업 해제 일정을 입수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 해당 문서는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내용은 이렇게 제가 좀 모자이크 한 거 좀 양해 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서에는 이제 재단 측의 락업 일정부터 물량, 목표가까지 모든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일정에 맞춰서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하겠죠. 그래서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 나가면 엄청난 고수익을, 대박을 노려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592-6921, 010-2592-6921로 부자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 모자이크 없는 아까 보셨던 그 문서 원본이랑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어디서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 시그널이 담겨 있는 문서를 직접 핸드폰으로 PDF 형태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무료고요. 자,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